테니스공을 이용한 블로킹 연습. 이번 영상은 테니스공을 이용한 블로킹 연습입니다. 우선 테니스공을 양손으로 쥐고 블로킹 준비를 합니다. 상대방은 의자나 기구를 이용하여 네트 위로 손을 뻗고 대기합니다. 블로킹한 후 상대방 손에 테니스공을 전달합니다. 이때 보조하는 사람의 손은 네트를 넘어가지 않도록 합니다. 이 동작을 제자리에서 5회 이상 반복합니다. 이번에는 보조자의 테니스공을 옆 사람을 통해 전달받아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. 제자리 블로킹과 이동 블로킹을 번갈아서 연습합니다. 이를 통해서 블로킹의 정확한 손 모양과 자세를 익힐 수 있습니다.